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정보의 나엘이입니다. 오늘도 오버워치의 중요한 소식들을 가져왔는데요. 특히 오늘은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는 새로운 전설 스킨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뜸들이지 말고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번 주부터 시작할 2021 오버워치 카운트다운컵을 기념해서 새로운 바스티온 해적선 전설 스킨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리그 토너먼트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전설 스킨들 중에 제일 잘 만들어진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니메데스도 앵무새로 변하는 디테일과 함께 바스티온의 전체 몸이 해적선으로 변하는 디테일을 잘 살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해당 바스티온 해적선 전설 스킨은 8월 19일부터 8월 31일까지 오버워치 리그 토큰 200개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오버워치에 접속해서 꼭 한정판 스킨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카운트다운컵 토너먼트에서도 이번 주 리그 시작과 동시에 젠야타 한정판 리그 스킨을 받을 수 있는 시청 이벤트도 같이 시작이 됩니다. 젠야타 리그 한정판 스킨은 4시간 시청 시 얻을 수 있으며 시간당 리그 토큰 5개도 받을 수 있으니 이번 주 카운트다운컵 결승전 생중계 시청을 통해서 해당 스킨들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버워치 정보의 나엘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에리 유튜브를 구독과 좋아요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셨겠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나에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